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파타고니아 P-6 로고 리스판서빌리티 리뷰 함께 살펴볼 건데요. 매년 꾸준한 인기를 자랑하는 파타고니아의 대표 아이템이자 근본 그래픽 티셔츠 중 하나로 파타고니아의 브랜드 감성과 좋은 퀄리티가 느껴지는 파타고니아 P-6 로고 반팔티의 라인별 차이점부터 상세한 디테일, 사이즈 팁, 착용샷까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제품은 파타고니아의 P-6 로고 리스판서빌리티인데요. 발매 정가는 69,000원으로 가품 걱정 없이 국내 파타고니아 매장이나 공홈에서 구매하는 걸 추천해드리고, P-6 라인 반팔티는 로고 리스판서빌리티와 미션 오가닉 티셔츠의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차이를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원단의 경우 로고 리스판서빌리티는 면 폴리 혼방 소재, 미션 오가닉 티셔츠는 이름에 나온 것처럼 오가닉 면 소재로 되어 있으면서 두께감도 미션 오가닉 티셔츠가 더 얇은 느낌이라 내구성은 로고 리스판서빌리티가 더 좋고 촉감이나 통기성은 미션 오가닉 티셔츠가 더 좋다고 할 수 있고요. 같은 사이즈라도 미션 오가닉 티셔츠가 네크라인이 좀 더 아래로 파여있는 느낌이고 앞쪽의 프린팅은 동일하지만 등판 프린팅이 다르게 되어 있는데, 로고 리스판서빌리티는 직사각형으로 꽉 찬 나염이 들어가 있는 반면 미션 오가닉 티셔츠는 중간중간 한글을 포함한 레터링 나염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무엇보다도 가장 큰 차이는 원단이라고 할 수 있어서 한여름에는 조금 더울 수 있지만 탄탄한 원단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로고 리스판서빌리티를, 통기성이 좋으면서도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의 원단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미션 오가닉 티셔츠로 고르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대표 제품답게 다양한 컬러로 출시가 되고 있는데 저는 p-6 로고 리스판서빌리티 블랙 컬러로 select을 해봤어요. 원단은 recycle 면, recycle 폴리 혼방 소재로 촉감이 꽤 부드러우면서도 탄탄한 느낌이 있는데 recycle 소재라 그런지 마치 린넨처럼 중간중간 올이 튀어있는 부분이 있고 두께감이 꽤나 있어서 비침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크라인은 짜임이 촘촘한 립으로 되어 있으면서 목 안쪽에는 탭 없이 사이즈를 포함한 원단 정보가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어 거슬리지가 않고, 목부터 어깨 라인까지 이어진 바깥쪽의 더블 스티치와 함께 안쪽에는 테이핑 처리가 되어 있어 형태 유지가 잘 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왼쪽 가슴에는 심플한 파타고니아 레터링과 함께 등판에는 큼직한 로고 나염이 들어가 있어 포인트가 되고, 밑단 양쪽은 트임이 없이 일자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제 착용해 볼 건데요. 제 스펙은 키 176cm에 몸무게 65kg, 평소 95에서 100 사이즈를 입는 슬림한 체형인데 사이즈는 스몰과 미디움 둘 다 착용을 해봤고 하나씩 비교를 해볼게요. 먼저 스몰 사이즈인데요. 다른 치수에 비해 소매기장과 총장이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레귤러 핏이라고 보시면 되고, tapered fit의 데님 팬츠, semi wide fit의 나일론 팬츠, 허벅지를 절반 정도 가리는 기장의 쇼츠와 매치하기 좋아요. 다음은 미디움 사이즈인데요. 스몰 사이즈보다 어깨와 총장이 특히 여유있게 나왔고요. 넉넉한 핏의 와이드 데님 팬츠, 조거 팬츠, 쇼츠와 함께 매치하기 좋아요.
그래서 사이즈는 애초에 어깨가 많이 내려오는 오버핏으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크게 입는 것보다는 평소 95에서 100 사이즈를 기준으로 스몰이나 미디움으로 고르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파타고니아 P-6 로고 반팔티 리뷰 함께 살펴봤습니다. 착용한 제품과 코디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